Hi. 아, 반갑습니다. 예, 저 금요일날 파트너 행사 갔다 왔잖아요. 새로 뽑힌 거. 일단 밥을 먹었어요. 밥은 생각보다 메뉴가 별로였고요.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이제 파트너들끼리 이제 경품 해가지고 주는 게 있었어. 랜덤 이제 그거 해가지고 번호를 제가 이제 제일 좋은 오만 지코인을 탔습니다. 박수. 이거 육십만 원 상당의 그 금액이거든. 오만 지코인은 거의 육십만 원이에요. 예. 아니 계속 번호가 비껴나가길래 계속 내가 이십사 번이었거든요. 이십사 번 비껴나가는 거야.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렇게 비껴나가는 거야. 내 옆자리 누나가 그 엘리 누나가 앉았는데 이제 오만 지코인 당첨자는 하니까 옆에서 이십사 번 외쳤는데 이십사 번 딱 된 거야 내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준대. 더 준대 해가지고 내가 또 뽑았거든요. 누나 뽑힘. <laughs> 근데 누나는 양보해가지고 다른 사람 뽑혔는데 유키님이 뽑혔고, 예, 그리고 이제 링크버즈 이거 한 이십 몇만 원짜리고, 소니 게이밍 헤드셋 이거 아직 안 출시 안 된 건데 출시되기 전에 그 택배로 보내준대요.
뭐야, 엄청 득받네 매움.
링크버즈는 지금 있어요. 이거 들어보니까 noise canceling 안 돼. 이거 구멍 뚫려가지고. 근데 착용이 좀 신기하다. 되게 예, 잘 듣고 있습니다. 저 사운드 좋아요. 이거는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오만 지코인 충전할 겁니다. 예. <laughs> 가리고 충전해야지. 누가 쓸 수도 있으니까. <laughs> 보십니까 여기 오만 지코인 획득. 나 이거 받았지롱. 부럽지롱. 나 육만 지코인 생겼지롱. 인스타에 그 라크리 형님하고 찍은 거랑 누나랑 그 옆에서 찍은 거랑 올렸으니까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오만 지코인을 이십칠 일까지 사용할 수... 뭔, 뭔 소리야 이거? 에이, 설마 아니지. 아, 이십칠 년이잖아. 아, 감사합니다. 예.
유효기간 내일까지 크크크크크 개웃김 크크크크.
이십칠 년이야. 나도 놀렸, 나도 놀랐어. 어, 깜짝 놀랐네. 어. 카구팔이나 올릴까 우리 레벨? 레벨 살짝 올려볼까 우리 그럼? 세 개만 얻으면 되거든요? 세 개. 야, 킬피드까지만 갈까? 못 뽑아요. 이거 갈아도 되잖아. 도면 세 개짜리가 이거가 수면으로 가? 아, 오케이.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개. 아, 괜찮아요. 아직 오만 팔천 지코인이 있어요. 개. 괜찮아요. 아직 오만 칠천 지코인이 있어요. 와우.
자축이면 진사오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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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면 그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직 오만 오천 치코인이 있어요. 와우, 와우, 매우 캑캑캑. 기대하면 안 나오거든요. 제가 기대하면 안 나오더라고요. 어, 나오던가 말던가? 응, 나오던가 말던가?
안 괜찮아요. 이제 천 코인밖에 안 남았어요. 따.
어, 아니야? 아, 아! 괜찮아요. 아직 오만 삼천 치코인이 있어요. 와우! 아, 십, 아, 십. 엄마야. 매우. 나이스! 어, 어, 아니잖아. 개.
업글 완료하면 사만.
이거, 이거 안 뽑을게요. 차라리 도면 세 개 주는 게 나아. 저 뭐 뽑아봤자 필요 없어. 저 도, 잠깐만. 도면 영 점 구 확률이거든요. 이거 맨 확률이야. 영 점 구 확률. 도면, 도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도면 할게요, 그냥. 아, 나 뽑은 김에 그냥 이거 뽑자, 다시. 아무것도 안 나오면 나 이거 안 뽑아. 개씨, 야, 이거 안 해. 자, 도면이나 줘. 자, 도면 세 개 주세요. 와우. 도면 세 개. 개, 개, 개. 안 해, 안 해. 육만, 잠깐만, 띠꺼, 띠꺼 어디 갔어? 나 안 해.
이야, 옆 동네 고릴라는 이 틈 안에 뽑았던데.
아, 나 똥손이라서 이거 못 뽑아. <laughs> 아, 뽑고 싶은데. 여섯 개만 하자고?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에, 에헤이. 와우. 두 개 줘, 세 개 줘. 아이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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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틱톡 케이크. 아, 안 나오잖아요. 야, 삼, 사만 칠코인밖에 안 남았는데요. 이번에 나온다고? 네. 내가 나와볼게. 얍. 아, 아, 이것도, 아, 이것도 그거잖아. 이것도 도면이야. 어.
킹이 미우만 쥐코인 받느라 운다 씀.
아니야. 도면 세 개? 하나, 아. 아, 몰라, 해. 그냥 어차피 준 거니까, 공짜로 준 거니까 다시 반납할게요, 그냥. 개, 어차피, 어, 어차피 받은 거야. 아, 어차피 받은 거야. 나는 쿨해요. 도면 세 개 줘! 아니, 왜 골드 하나밖에 안 줘? 줄라면 좀 많이 주지. 하나밖에 안 주냐? 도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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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도면 평타야. 제가 봤을 때 도면 평타거든요.
킹이 코인은 십 년 속으로.
에, 몰라. 다, 다 쓸 거야. 나, 나 몰라. 나 몰라. 나 빡침, 나 빡침. 행운의 버튼 뭐야? 행운의 버튼 뭐죠? 행운의 버튼은 하도록 할게요. 자, 행운의 버튼 기운을 받아 갑니다.
미션 성공.
나이스! 행운의 버튼이 필요했구만. 앞으로 상자깡 골드 나올 때 행운의 버튼 주세요.
매우. 저 여기까지는 하고 싶어요. 전리품 상자까지는 하고 싶은데. 아, 메탈 가보자고? 오케이. 인도 촌놈아, 너무 말 믿고 메탈 한번 가볼게. 어, 두 개! 자, 행운의 버튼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행운의 버튼 없나요? 없으면 바로 깝니다. 아, 근데 행운의 버튼이 있어야 이게 나오거든요. 행운의 버튼! 자,
미션 성공.
행운의 버튼 얍! 도면, 아, 아, 아. 괜찮습니다. 행운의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 세 개짜리가 나와야 돼.
미션 성공.
얍! 어! 야, 미친! 세 개! 야, 진짜, 야, 진짜 있나봐. 야, 내가 돈을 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행운의 버튼이 있나봐. 어?
뭐야 이거 내 행운 다시 낸마.
자, 그,
꾸르니 버튼.
개, 또 있어. 야, 행운의 버튼 계속 올라와. <laughs> 자, 이번엔 구천 원짜리 행운의 버튼 해보겠습니다.
미션 성공.
설마 나올까? 행운의 버튼 얍? 어? 미친! 야, 미친! 행운의 버튼 있나봐. 아니, 세 개짜리 계속 나와. 영 점 구. 허, 나 소, 숨이 안 쉬어지는데? 갑자기 잠깐만요. 뭐지? 진짜 이번에 나오면 나 진짜 팬티 벗음.
미션 성공. 금액이 낮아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자, 버튼 기다려볼게요. 예, 저 버튼 아니면 안 뽑습니다, 이거. 자, 행운의 버튼. 자, 행운의 버튼 오천오백 원짜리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님들.
미션 성공.
행운의 버튼, 얍. 아, 약간 금액이. <laughs> 아, 올라왔네요. 행운의 버튼. 잘 보세요. 빈말이 아니라 행운의 버튼이 존재합니다.
강화모드 오엔.
강화모드 on! 행운의 버튼 클릭!
미션 성공.
기운을 받아 상자 on! 올라이검.
팔천오백육십칠 코인남.
뭐야? 나 육만, <laughs> 나 육만 치코인 있었는데. <laughs> 육만 치코인 칠십, 아, 칠십만 원이야. 매우. 어, 잠깐만. 다섯 개 필요한데 이거 하나 하면 네 개잖아. 어, 세 개 하나 뽑으면은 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잠깐만. 아, 잠깐만. 개. 어, 잠깐만, 잠깐만, 제발. 아, 잠깐만. 나 삼천 치코인다. 뭐, 뭐지? <laughs> 잠깐만.
미션 성공.
매움. 어, 어, 어. 골드 에이케이엠 버튼. 이거 취소할게요. 이거 누구야, 이거?
마지막인가?
미션 성공.
가자!
나 돈 없어. <laughs> 나 돈 없어.
현재라면 리을이응 나올 듯.
내가 분명 방금 방송 키기 전까지 육만 치코인 있다고 <laughs> 좋아했던 것 같은데? 아니 나오겠지. 응. 매움. 야, 두 개. 아유, 매움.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가자. 됐어, 이제 그만 뽑아도 돼. 오, 다행이네. 오. 야, 그냥 만렙 찍, 만렙 찍까 그냥. 야, 여섯, 여섯 개만 뽑으면 돼. 어.
말레 가자.
시면 한번 갈까? 왜냐면은 이거는 가면은 도면 세 개랑 폴리도 주거든.
그래야 힘이 주지.
개. 아, 아니. 잠깐만요. 얘라 모르겠다. 십만 원 해. 에. 십삼만 원 해. 몰라 나도.
여러분 도박 신고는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육입니다.
Yes. 가보자 가보자. 야, 오늘 사이버펑크 안 했거든요. 사이버펑크 한번 해봐. 야, 조디악 가자. 조디악이 아니라 메탈 플래닛 가자. 야, 이, 이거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예.
어큰 매움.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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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 닥쳐. 지금
미션 성공.
행운의 하나 더 있네요. 저 나중에 쓸게요. 얍. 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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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 개짜리 세 번 도면 세 개. 딱 칠만 원만 충전할게요. 이거 칠만 원이거든. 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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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돼 진짜 안돼. 내 내가 행운의 상자 뽑아볼게.
미션 성공.
얍! 나 이거 갈아서 도면 얻을 거야, 세 개. 더 이상 충전 못하겠어. 어차피 엠케이 십이 안 써. 가자! 드디어 만렙. 매우. 와우. 와우. 호.
이것이 얼마짜리 카구팔이냐 이야.
한 백육십 들어간 거 같네요, 총. 예. 나도 그거 생겼다. 나도 만렙 생겼다, 만렙. 만렙 한번 뭐가 좋냐고요? 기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오만 치코인 받은 거, 어. 이렇게 또 써야 여러분들 좀 볼만 나잖아요. 또, 그, 갖고 있어서 뭐합니까? 이렇게 저도 원래 많이 쓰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제 카구팔 안 더 줘야 제맛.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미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백육십만 원에서 저는 백만 원밖에 안 쓴 거예요. 오만 원, 그 오만 치코인 받은 거 빼면. 맞죠?
그래, 그렇게 정신승리 하는 거야.
만렙이니까 치킨 먹겠지. 카구팔 안 나오면 좀 화날 것 같긴 함. 아, 그, 그럼 안 돼, 안 되죠? 예. 나오겠지. 원래 카구팔 잘 안 떠요. 예, 천천히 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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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면 돼요. 예.
기분 안 좋을 때 누르는 버튼 있잖아.
저 눌러도 안 돼, 지금. 어, 나도! 와, 이야. 졸라 멋있어. 와, 이야. <laughs> 와, 한 바퀴 돌리는 거 졸라 멋있지? 뒤졌다. 자, 이제 킬피드에 내 닉네임 뜰 거라고. 잘 보세요, 님들. 예? 킬피드에 내 닉네임 뜨면은 아주 멋있을걸? 음.
카구만 찾았는데 스물 명 남음.
이게 만렙의 힘인가? 킬피드 매우 킬피드 정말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럼 상자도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요, 우리? 상자는 이쪽, 이쪽 확인할게요. 정말 멋있지 않나요? 상자 한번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제가 죽인 상자예요. 정말 멋있지 않나요? 사람 소리 나는데요? 청기빵 이의 순서 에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아, 카구팔로 잡았어야 되는데 님들 때문이에요. 잡았고. 그럼 오른쪽 남았는데? 한 대. 매우. 허! 와, 카구팔을 뽑고 이걸로 또 치킨을 먹어? 난 진짜 천상 유튜버 아닐까? 사 킬을 그걸로 했네. 육 킬 중에 사 킬을 어? 카구팔로 했네. 잘 보세요.
야, 이야, 이야, 이야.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스킨 중에서 카구팔이. 자, 마지막 이제. 이야, 이거 원래 죽었어야 되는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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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어흥. 얼마나 멋있어요. 이야, 이야, 이. 님들 이거 우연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G코인 다 썼잖아. 육만 받은 거. 내가 총 카구팔에 백육십만 원 썼잖아. G코인이 왜 백육십 개 남아있죠? <laughs> 이거 뭐죠? 왜 제가 백육십만 원 썼는데 G코인이 백육십이 남아있지? <laughs> 참 아이러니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